창업에 관심 있는 어떤 사람이라도 쉽게 들를 수 있는 곳, 편안한 분위기에서 일하며 네트워킹할 수 있는 공간. 홍대와 연남동의 젊음과 열정, 청년 창업을 응원합니다. 우리는 서울창업카페 홍대점입니다. 서울창업카페 홍대점은 서울특별시와 재단법인 홍합밸리가 함께 운영하는 자유롭고 창의적인 창업 공간입니다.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 이미 창업을 시작한 사람들, 다양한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일하고 협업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달랑 2인 체제다 보니까 따로 사무실을 구하기가 녹록치 않았는데 덕분에 정말 신명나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카페 같고 조용하게 음악도 나오고 무엇보다 편안한 분위기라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코워킹 스페이스는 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그만큼 자유로운 분위기가 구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만큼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코워킹 스페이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 여기 있으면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창업가들을 위해 데모 데이, 창업 특강, 글로벌 네트워킹 이벤트, 멘토링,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할 공간이 없어서 coworking space 통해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요. 10월 demo day를 통해서 여러 스타트업들과 사업가 그리고 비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많은 지역적 특성을 살려 글로벌과 로컬을 이어주는 글로컬이라는 컨셉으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I really love the staff here. They're really kind, and it's fun to just chat with people who kind of get along with my vibe.
Because it's fit our budget, which is free. So to have a space like HonghapValley has been really great for my startup. The staff has been awesome, they've been very helpful, and you cannot beat free coffee. So we're very, very thankful.
What I really love about HonghapValley is that it's conveniently located near Hongdae, and so I can come here every day to work on my personal projects or meet like-minded people. But the best thing about HonghapValley is actually their staff. They're really nice, and their coffee is the best. 커피 한 잔 드세요. It's really good, their coffee.
청년들이 모여 자유롭게 협업할 수 있는 곳. 예비 창업가들도 자유롭게 방문해 꿈을 키워가는 공간. 모두가 함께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창업 공간. 서울창업카페 홍대점입니다.